자, 오늘 말씀은 오바댜서의 예언인데요. 오바댜는 에돔 나라에 대해서 예언했던 선지자입니다. 자, 1절 말씀 보시면 오바댜의 묵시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바댜는 이름의 뜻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의 종, 이런 뜻의 이름입니다. 이름이 참 좋죠. 하나님의 종이었던 선지자였던 오바댜가 에돔에 대하여서 예언한 말씀이다. 1절에 그렇게 말씀하는데, 이 에돔은 어디냐? 이렇게 요단강이 있고 이스라엘에 사해가 있으면 그 사해의 오른쪽 아래쪽에 위치한 나라가 에돔이라는 나라입니다. 사해 동남쪽에 위치한 나라고, 땅이 실제로 그 땅은 좀 붉은 빛을 많이 띄었어요. 실제로 이번에 성지순례 가시거나 보시면 그쪽은 바위가 많고 좀 다 붉은 흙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이스라엘하고는 아주 가깝고도 먼 나라입니다. 우리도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하면 일본을 이야기하지만 진짜 성경에 보면 에돔은 아주 참 이스라엘과 가깝고도 먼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시조는 야곱이고 에돔의 시조는 에서입니다. 에서라는 뜻이 붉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나중에 에서가 세운 나라가 에돔이에요. 그래서 그 땅이 또 실제로 이때 땅도 좀 붉은, 땅이 좀 붉으스름한 그런 지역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는 형제지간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배다른 형제도 아니죠. 쌍둥이 형의 나라가 에돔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가깝고도 먼 나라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그러나 이제 야곱하고 에서가 나중에 화해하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형제 국가인데, 다윗 왕 때는 에돔을 정벌하기도 했고, 그곳에 이스라엘에서 왕을 파견해서 에돔을 다스리기도 했고, 나중에 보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형제의 나라이지만 계속 싸우고 다투었던 그런 나라가 에돔입니다. 이 에돔이 나중에 이두메라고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지명에 이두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신약성에 보면 이두메 사람이 나오죠. 그 이두메가 바로 에돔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그 이두메의 후손 중에 누가 있느냐? 예수님 당시에 헤롯 왕이 이두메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이 안 거예요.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려면 이스라엘 사람들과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을 왕으로 삼아야겠다. 그래서 이두메 사람 헤롯을 왕으로 삼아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적대 관계에 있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했으니 얼마나 아주 포악하게 잘 다스렸겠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보면 헤롯 실제로 역사를 보면 헤롯은 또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해 주죠. 그것이 이스라엘이 세 번째로 지은, 솔로몬이 지은 성전, 나중에 포로에서 돌아온 스룹바벨이 지은 성전, 그리고 세 번째로 지은 성전이 이두메 사람 헤롯이 지은 성전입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이 에돔은 이스라엘에게는 가깝고도 먼 나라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나라에 대해서 오바댜가 예언을 하게 됩니다. 예언의 내용은 뭐냐? 너희들이 형제의 나라인 이스라엘의 어려움을 보고도 모른 척했고 모른 척한 걸 넘어서 그들을 더 힘들게 했으니 너희들에게 죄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2절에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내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그런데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돔아, 네가 교만하구나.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라고 말하면서 네가 참 교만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실제로 에돔에 가면 에돔의 한때 수도가 어디였냐면 페트라라는 곳이 있습니다. 성지순례 가시면 보시고, 우리 영화에 보면 로보트가 막 나오는 그런 영화가 있거든요. 그 영화를 보면 페트라라고 그 모래 이렇게 돌로 바위 사이에 멋있게 지은 궁전이 있습니다. 그 다 돌들이 붉고 이게 양옆이 다 바위로 된 계곡이기 때문에 천연의 요새 같은 길입니다. 아주 좁은 길밖에 없어서 사람들이 들어오면 바위 위에서 화살을 쏘거나 돌을 굴리면 능히 수십만의 군대도 막을 수 있는 그런 천연의 요새가 바로 에돔 땅입니다. 그러니까 네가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침범하기 어려운 그런 데 있고 그러면서 너희가 마음이 교만해졌구나 라고 지적을 하고 4절에 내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네가 아무리 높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릴 것이다 라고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예언을 합니다. 예. 너희들이 형제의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멸망할 때 그들을 나몰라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멸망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형제인 야곱 이 유다를 너희들이 나몰라라 했다는 얘기는 이제 10절 이하에 가면 나오게 됩니다. 너희들 멸망할 것이다. 5절도 멸망시킬 것이다. 도둑이 또는 강도가 밤중에 너희들 쳐들어와서 만족할 만큼 훔쳐갔으면 적당히 훔치고 도망갔을 텐데 너희들은 그 정도가 아니다. 아주 완전히 훔쳐갈 것이다. 만족할 줄도 모르고 훔쳐갈 것이다. 그런 표현을 쓰면서 완전히 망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와서 웬만하면 포도를 좀 남겨놓을 텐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도 남기지 않고 싹 다 따가는 것처럼 너희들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완전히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6절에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에서는 곧 에돔의 시조니까 에돔을 말합니다. 에서가 과거에 수탈당했던 것처럼 7절에 너희들이 여러 나라에 쫓겨다니고 했던 것처럼 그렇게 멸망할 것이다. 그런 내용이 6절과 7절이고 8절 말씀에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분명히 하나님께서 멸망하실 것인데 멸망시키는 그날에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할 것이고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다 멸할 것이다. 내가 멸하지 않겠느냐? 다 멸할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9절에 나오는 드마는 에돔에 있는 한 도시의 이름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부사나 이렇게 하는 거죠. 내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그렇게 말하니까 에돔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 용사들이 다 놀랄 것이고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다 멸망당할 것이다. 그 이유가 뭐냐? 10절에 나오는 거죠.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에서와 야곱은 형제인데 에돔과 남유다는 그래도 형제지간인데 부모가 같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멸망을 당할 때 너희들이 그냥 지켜봤다는 거죠. 11절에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다 그랬습니다. 11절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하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에서 멸망당해서 착취당하고 피 흘리고 백성들이 죽을 때 너희들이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렇게 어려움을 겪으면 나중에 좀 도와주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망정, 그렇게 바벨론에서 멸망당할 때 너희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그 형제인 유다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을 착취했다. 예. 마치 바벨론이 착취하듯이 너도 그 중에 한 사람 같이 유다를 착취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형제인데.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12절에 내가 형제의 날, 곧 재앙의 날에, 그러니까 유다가 멸망하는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었고 멀리 지켜볼 일이 아니었다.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멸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었다. 쌤통이다. 예. 저들이 멸망하면 우리가 거길 차지해야지. 뭐 이런 것이 아니었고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었다. 좋아서 입을 벌릴 것이 아니었다. 그런 뜻입니다. 예. 13절, 14절 다 그런 내용입니다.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했고, 예. 그런 내용입니다. 내가 그 고난당함을 방관할 것이 아니었으며 그들의 남은 자를, 혹시 유다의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남은 자들을 바벨론에다가 팔아넘길 것이 아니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했느냐? 내가 그 너희를 멸하겠다. 이 내용이 오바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저에게는 이렇게 들려옵니다. 아, 우리가 어려움을 겪은 사람은 모른 척하면 안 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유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모른 척하고 오히려 쌤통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을 원치 않으셨구나. 예, 에돔이 그렇게 하길 원치 않으셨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겪는 사람 모른 척하지 말아 주십시오. 한 번 더 마음 써주시고, 한 번 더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밥도 한번 사주시고, 어깨도 두드려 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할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뭐 내 재산을 팔아서 그의 어려움을 다 대신해 줄 수는 없다 할지라도 할 수 있는 만큼 그의 아픔을 모른 척 하지 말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 어떨까. 오늘 기도하실 때 주님, 우리 다른 가족의 어려움을, 친구의 어려움을, 이웃의 어려움을 제가 모른 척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는 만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게 해주시고, 누가 어려움을 겪는 일을 내가 기뻐하거나 즐거워하고 나의 기회로 삼지 않도록 제 마음을 지켜주십시오. 그렇게 행하면 멸망하시겠다고 약속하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을 모른 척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우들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교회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교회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목사님이 알아서 하겠지 뭐. 누가 지금 아프다는데 목사님이 알아서 다 하시겠지 뭐. 모른 척하지 마시고 교우들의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나라의 어려움도 모른 척하지 마시고, 아유, 정치가들이 알아서 하겠지. 알아서 하면 좋죠. 알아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겠죠. 나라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성경의 정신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약자들의 편에 늘 서 있습니다. 구약의 정신은 약자들의 편에 서 있는 거예요. 약자들을 돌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꾸짖고 멸하셨죠. 에돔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가 약할 때 모른 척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문제 삼으신 거잖아요. 우리가 약자이지만 상대적으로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게 되시면 모른 척하지 마시고, 위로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마음을 써주시는 그런 모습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아닐까. 그런 모습이 있는 우리 강남제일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주님 여러 가지 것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나보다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모른 척하지 않는 그런 한 주간이 되게 하시고, 나라의 어려움을 모른 척하지 않고 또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은 참 각박해져서 자기만 잘 되면 된다고 가르치고 자기 앞가림만 잘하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의 정신은 나도 중요하지만 너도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저희들이 조금 더 우리의 시선을 나로부터 고개를 돌려서 우리 주변을 볼 수 있는 여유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조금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다면 모른 척하지 않고 따뜻한 말과 위로와 사랑과 도움을 건넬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